북미 최대 규모의 뷰티 박람회 Cosmoprof North America 2024에 SCM 생명과학의 화장품 브랜드 이로로가 단독 부스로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전시장에는 이로로의 탈모 케어 라인과 그리고 아토피 완화 크림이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순도 줄기세포주를 활용했다는 점이 많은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It's interesting. I'm interested in it to see how well it works for our clients, and but so far I like that it's using natural ingredients, like she said, and the scent of it was really nice. Yeah.
올해 홍콩과 일본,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 동북아 지역의 진출을 시작, 시장 확대에 나서고 있는 SCM 생명과학은 이곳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코스모프로프를 통해 북미 시장 공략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 FDA MoCRA에 이로로 제품이 등록이 됐습니다. 등록이 돼서 저희가 북미 시장에 진출을 하고자 이렇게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탈모 케어에 효능이 있는 CXC1 단백질 원료와 저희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을 원료로서 다른 제품의 ODM으로 저희가 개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을 저희가 직접 찾아뵙고.
특히 화장품 사업을 통해 기업의 매출 구조 개선을 알린 SCM 생명과학은 북미 시장을 진출하면서 내년도 매출 달성도 기대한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글로벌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가 이미 확보돼 있고, 그리고 과학적 근거를 통한 기능성 화장품을 통한 시장 개척 차원으로 이번에 오게 됐는데, 아마 오늘 이렇게 미팅을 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2025년도 매출 달성에 보다 훨씬 상회하는 그런 매출 규모를 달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SCM 생명과학은 전시 기간 동안 50여 곳과의 미팅을 목표하며 적극적인 해외 고객사 확보에 총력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